이천팔 년 아이언맨부터 이천십구 년 어벤져스 엔드게임까지 십일 년 동안 스물두 편의 영화를 만들어온 마블 스튜디오를 숫자로 살펴보겠습니다.
That was sort of the idea from the inception of doing of doing this Thanos speech disc that we had been teasing about for many years.
이천오 년 마블의 케빈 파이기 회장은 영화 사업에 뛰어들기로 결심하면서 최소 열 편의 영화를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And uh, sometimes people think the heroes always win.
당시 오억 달러를 대출받은 파이기 회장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Phase 원 기획을 시작했습니다.
They think that's what happens in these movies.
아무리 큰 스튜디오도 프랜차이즈 영화를 기획할 땐 삼 부작 정도가 일반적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열 편을 내세운 것은 처음부터 거대한 우주를 상상한 것입니다.
And um, we thought it'd be fun to show that that's not what always happens. Not only was it fun, it was brave. I mean, you don't need a protagonist lose. We're used to that. That's true.
이에 대해서 미국 유씨엘에이의 조나단 쿤츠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That's true. And I will say it, uh, the emotional response that that brought out the audience was amazing.
천구백육십 년대 스탠 리가 코믹북을 지배했던 역할을 영화 사업에선 케빈 파이기가 하고 있다.
And not that I like to see people uh, cry or children cry necessarily, but I like it when it's a testament to what Stan Lee and Jack
다른 스튜디오가 마블을 따라잡지 못하는 이유는 케빈 파이기가 없기 때문이다. 마블 영화 스물두 편을 만든 감독들은 총 열다섯 팀입니다.
But there are specific story reasons. Yeah, it is all grounded in story.
존 파브르, 루이 르트리에, 케네스 브래너 등 잘 알려지지 않았던 감독들에게 연출을 맡겼습니다.
His presence or absence is all based upon the narrative. Set, it's setting up a super specific story for him. That was.
작가 경력만 있고 블록버스터 연출 경험은 없던 조스 웨던, 루소형제, 셰인 블랙 등은 마블 영화를 통해서 스타 감독으로 부상했습니다.
And now we've got a whole new thing, right? Which is, you know what I'm about to say. You've got where's My name was Korg, I'm kind of like the lawyer in here.
B급 호러 영화 작가 출신인 제임스 건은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를 통해서 확실한 취향 저격 영화를 선보였고요.
People are obsessed with Korg. And then it's this whole Thanos Ant-Man thing.
주만지를 만들었던 조 존스턴 정도가 그나마 블록버스터 경력을 갖춘 감독이었지만 그 역시 이 정도 규모의 블록버스터 대작은 처음이었습니다.
Come on. It's, it's uh, and got to get him to tune a meltdown.
They have to talk about something.
티비 시리즈에서 활약해온 감독을 선호한 것도
They can't talk about the movie. We're not giving them anything.
Exactly.
마블 영화 감독들의
The
So we get warm them out.
특징입니다.
trailers, we're not giving them anything. So look, look what happens when you withhold information.
하나의 세계관을 바탕으로 캐릭터의 매력을 극대화시키는 마블 영화의 특성이 티비 시리즈와 유사하기 때문이겠죠.
Things.
Yes, that's exactly it.
캡틴 마블을 만든 안나 보든과 라이언 플렉 콤비는 드라마 빌리언스를 통해서 이름을 알렸던 경우입니다.
Now, we also talked about last time you basically the different backstories succinctly.
스물두 편을 열다섯 팀의 감독이 연출한 만큼 대부분 한 편을 위해서 고용된 감독들이 많았고요.
I hope in Endgame they've let go of that problem. You've seen the previous film, right?
만화 두 편 정도를 만들었는데요.
Let's just get on with it. Mm-hmm. Do I need to talk to the movie?
유일한 예외가 루소 형제입니다.
Not really.
캡틴 아메리카 두 편, 그리고 어벤져스 두 편을 연출했습니다.
I mean, I think at some point, I, I think, I hope they, somewhere in phase three, they
그만큼 케빈 파이기 회장에게 가장 높은 신뢰를 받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Yes. I mean, it's kind of challenging though, because if you look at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는 어벤져스 엔드게임까지 총 스물두 편이 나와 있습니다. 한 편씩 이름을 불러보겠습니다. 먼저 Phase 원, 어벤져스 어셈블드 편에서는 아이언맨, 인크레더블 헐크, 아이언맨 투, 토르 천둥의 신, 퍼스트 어벤져, 어벤져스 이렇게 여섯 편이 있습니다. 그리고 Phase 투로 가면요. 아이언맨 쓰리, 토르 다크 월드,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앤트맨 이렇게 여섯 편이 있고요. 그리고 Phase 쓰리를 보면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 닥터 스트레인지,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 볼륨 투, 스파이더맨 홈커밍, 토르 라그나로크, 블랙팬서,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앤트맨과 와스프, 캡틴 마블, 그리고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렇게 총 스물두 편입니다. 앞으로 스파이더맨 Far From Home이 나오면서 Phase 쓰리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마블 영화 스물한 편의 배경으로 등장하는 국가의 수는 삼십육 개국입니다. 미국, 유럽, 주요 국가뿐만 아니라 한국, 중국, 일본, 케냐, 남아공, 아프가니스탄 등등 등장합니다. 특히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 서울 강남, 상암 일대에서 촬영한 장면은 어, 한국에서 마블 팬들을 늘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마블 영화 스물두 편의 총 러닝타임은 사십칠 시간 사십칠 분입니다. 이틀 동안 꼬박 잠을 안 자고 보면 MCU 전체를 섭렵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 티비 시리즈처럼 영화마다 이야기와 캐릭터가 연결되기 때문에 마블 영화는 반복해서 보는 마니아 팬들이 많습니다. 지금 극장가에서 벌어지고 있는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놀라운 흥행 파워 역시 강력한 팬덤을 빼놓고는 설명할 수가 없는데요. 신작이 나올 때마다 알아서 입소문을 내주고 새로운 캐릭터의 호불호가 갈려도 MCU 전체를 이해하기 위해서 N차 관람을 해주는 이 강력한 팬덤은 마블을 지탱하는 거대한 힘입니다. 팬들은 지갑을 여는 것뿐만 아니라 캐릭터와 스토리를 마음껏 변주해서 수많은 이 차 창작물을 양산해내고 있습니다. 지금도 유튜브에 보면 크리에이터가 만든 영상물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영화 사이트 로튼토마토에서 집계한 마블 영화 스물한 편의 평균 관객 평점은 팔십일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평론가들이 매긴 평점 평균은 팔십삼 점 구공 퍼센트로 더 높습니다. 흥행에서 큰 성공을 거두는 블록버스터 영화가 관객보다 평론가들에게 더 높은 평점을 받고 있는 것은 이례적인 현상이죠. 관객 평점 최고는 캡틴아메리카 윈터 솔저 그리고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로 나란히 구십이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평론가 최고 평점 영화는 블랙팬서로 구십칠 퍼센트의 놀라운 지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지난 십일 년 동안 마블 영화 스물한 편을 본 누적 관객 수는 일억 육백육십칠만 명입니다.
Whatever it takes.
단순 계산으로 따지면 편당 오백만 명 이상의 관객을 불러 모은 셈입니다. 십일 년이면 강산이 한번 바뀔 시간이죠. 십일 년 전 마블 영화에 열광했던 십 대가 이제 부모가 돼서 아이와 함께 마블 영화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흘렀습니다. 미국에선 스타워즈, 스타트렉 등의 열성 팬이 자라서 자녀와 함께 팬덤을 공유하는 현상이 있었는데요. 어, 한국에서는 그 정도 규모의 팬덤은 없었죠. 하지만 마블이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어쩌면 마블은 시대를 상징하는 거대한 이야기에 편입돼 소속감을 갖고 싶어하는 한국 팬들의 갈증을 풀어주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마블이 지난 십일 년 동안 영화 스물한 편으로 올린 전세계 총 매출액은 백팔십사억 달러입니다. 한화로 치면은 약 이십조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금액, 금액입니다. 이십조 원이 얼마나 큰 금액이냐? 한국 영화 시장 규모로 따져볼까요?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한국 영화 시장 십오 년 매출액을 합치면 십구조 오천억 원 정도가 됩니다. 단순 계산으로 따지면 마블이라는 회사가 벌어들이는 금액은 한국 영화 시장 전체 규모를 능가합니다.